돌아와. 나를 바라보지 못하고 이방 민족과 우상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, 좀 돌아와. 그리고 넘어지지 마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요, 그저 율법적으로 야 돌아와 넘어지지 마 이것만 요구하고 끝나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. 그래서 내가 왔어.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본인들을 구원할 수 없었기 때문에, 스스로 그 죄의 본성을, 그 죄의 본질을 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셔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십니다. 하나님의 멈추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지치시지 않는 열렬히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요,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의 마음에 리마인드 되셨으면 좋겠고요. 혹시 삶의 자리 가운데 넘어져 있거나 쓰러져 있거나 지쳐 있는 여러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하나님의 연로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하여서요, 여러분들이 다시 일어나셨으면 좋겠고요. 그 하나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